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어, 올 한 해 동안 집값 떨어지는 거 보면서 수년간 마음고생 하셨던 분들 조금 마음 풀리셨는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내년 되면 더 심각한 상황이 올 거로 예상이 되죠. 내년 더더욱 집값을 견딜 수 없게 만드는 이유, 바로 전세금에 있습니다. 전세제도 우리나라에만 있는 독특한 임대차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집주인 입장에서는 목돈을 무이자로 융통을 해서 이걸 다른 데 또 투자하는 데 쓸 수 있는 이런 용도로 사용을 했고, 세입자 같은 경우는 매달 이자를 부담하는 것보다는 싸게 주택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유지되고 있는 독특한 제도라고 볼 수 있어요. 나중에 집값 상승에 대한 이익이 없다면 이 전세 제도는 유지될 수가 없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계속해서 집값이 오른다는 믿음이 있고 실제로 그래 왔기 때문에 이 전세 제도가 유지될 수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집값 하락기가 오면서 시장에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세에 통상 이 년 정도 계약을 하죠. 이 년 만기에 무이자 단기 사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세는 결국 부담의 문제이기 때문에 금리가 낮은 시기에 또 대출을 잘해주는 시기에는 전세금 올려주는 게 큰 이슈가 되지 않습니다. 어차피 돌려받을 금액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오억 전세 이 퍼센트 금리 때는 일 년에 천만 원, 한 달에 팔십만 원 남짓만 부담하면 됐는데 이제 그 금리가 급속하게 올라가는 환경으로 바뀌었어요. 전세자금 대출 금리 칠 퍼센트 가까이 되죠. 예전에 한 달에 팔십만 원 부담을 했다면 이제 한 달에 이백구십만 원을 부담해야 되는 상황으로 완전히 상황이 바뀌었어요. 부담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걸 감당할 수 없게 되고 전세의 월세화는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집주인 전화가 겁난다고 또 이런 기사가 나왔죠. 월세가 십 퍼센트만 올라도 이십오만 가구가 적자에 시달릴 수밖에 없다고 하면서 지금 전세의 월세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이게 서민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실제로 전세로 많이 돈을 땡겨야 되는데 그게 시장에서 소화가 안 되니까 반전세 형태, 월세 형태로 전환돼서 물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입자들도 예전에 싸게 빌릴 수 있었던 전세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냥 월세 부담하는 게 낫겠다 하면서 이런 월세 쏠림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본질은 이걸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 한계가 있다는 데 있습니다. 지금 경기 침체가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이죠. 워낙 많은 빚을 지고 있는 상황에서 금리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하니까 실질 소득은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주거비로 낼 수 있는 비용은 더더욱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기사에서 예를 들었던 거, 오십만 원 월세 내던 사람한테 월세 올려달라는 집주인 전화가 왔다, 뭐 이런 내용인데 오십만 원 월세를 육십만 원 올려주는 거, 이거 가능한 일입니다. 이런 정도 수준의 월세 상승, 이 정도는 시장에서 받아줄 수 있어요. 근데 일억에 팔십만 원 내던 사람이 일억에 이백구십만 원을 내는 이 문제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오억의 전세를 채워줬던 사람들, 일억에 팔십만 원 월세 살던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죠. 금리가 올라간 환경에서 이제 일억에 이백구십만 원을 감당하면서까지 오억 전세를 채워줄 수가 없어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계약갱신 청구권 이슈로 인해서 최고의 전세가를 찍었던 상황인데 이들이 내년에 만기가 도래를 하죠. 그러니 내년 되면 이 전세 문제가 심각하게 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오억 전세 들어간 사람 일억의 자기 자본에 사억의 전세자금 대출을 활용해서 들어갔습니다. 이거 돈 안 빌리면 바보인 시절이었죠. 허그, 에스지아이 뭐 이런 데서 다 보증 서주니까 대출받은 금액은 안전하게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걸 정책금리 일에서 이 퍼센트대로 빌려서 쓸 수 있으니 월세를 사느니 신축 새 아파트 전세 들어가는 게 당연히 합리적인 선택이죠. 그렇게 많은 물량이 시장에 들어왔지만 전세를 채워주는 수요가 있었어요. 이들 물론 백 퍼센트 다 대출로 때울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 자본이 필요하죠. 근데 이 자기 자본 일억 전부 다 자기 돈인 게 아니라 신용대출 또 부모님 도움 가능한 자금을 다 동원해서 만든 그렇게 채워준 집들입니다. 이제 상황이 달라졌어요. 세입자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만약에 전세 들어간 집 전부 다 자기 자본이라면 비슷한 수준의 집의 전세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시세에 맞춰 보증금을 조정을 하겠죠. 그리고 남는 돈은 은행에 맡기면 쏠쏠한 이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돈이 대출이었다면 감당이 불가하죠. 팔십만 원만 부담하면 되는 줄 알고 덜컥 빚을 내서 썼지만 그 기간이 만료되면 이거 은행에 상환하고 다시 예전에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집을 찾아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니 이들이 채웠던 전세금을 다시 채워줄 수요는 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고액 전세일수록 더더욱 힘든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어요. 강남 잠실 집주인도 수억 원대의 보증금을 토해내야 되는 역전세 상황이 여기저기서 벌어지고 있죠. 강남의 집주인이 된 사람들, 전세 사는 사람보다 더 부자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죠. 갭을 이용해서 집주인이 됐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전세값이 치솟는다고 하니까 받을 수 있는 최대의 전세금을 받고 갭을 줄여가지고 이 집의 집주인이 된 사람들이 많은데 이 전세금을 돌려줄 시기가 도래하니 지금 곡소리를 내고 있어요. 이 년 전에 전세 팔억 끼고 십사억에 강동의 아파트를 매입한 사람, 인근 전세값이 삼억 이상 떨어지고 거래는 안 되니까 오천만 원에서 일억은 더 낮춰야 된다고 하는 이러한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집을 구매할 때 신용대출은 물론 이금융대출까지 영끌한 상황에서 또 추가로 보증금을 마련해서 돌려줘야 되니까 지금 난감할 수밖에 없어요.
십사억 한다던 아파트 팔억의 전세를 끼고 육억의 갭을 마련해서 집주인이 됐습니다. 육억을 마련할 때 자기 자금만 갖고 한 게 아니라 신용대출 온갖 돈을 끌어들여가지고 마련한 갭이었죠. 근데 이 집값이 십억까지 떨어진 거죠. 자기 자본은 아예 사라졌고 빚만 남아 있습니다. 근데 무이자 사금융으로 땡겨놓은 전세금 팔억이라던 전세금이 오억으로 떨어지니 이거 돌려주려면 어디서 또 삼억을 마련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게 지금 갭 투자자들의 현실입니다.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있는 다주택자들, 또 과열기가 아니라 예전부터 가지고 있어서 아직 룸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나마 정리해서라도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겠지만 최근 수년간 갭 투자 열풍에 집을 산 사람들은 이걸 마련할 방법이 아예 없습니다. 세입자들은 이 전세금 돌려받기 위해서 임차권 등기 명령하고 뭐 임의 경매가 속출하는 현상, 내년에 불보듯 뻔한 상황이죠. 강동의 대장 아파트, 여기 가격 떨어지는 거 불과 몇 달 사이에 수억씩 빠지고 있습니다. 올 초만 해도 이십억 가까이 팔렸다고 했는데 지금 십삼억 밑으로 떨어졌어요. 칠억이나 빠졌죠. 십이억까지 받을 수 있다고 했던 전세금은 육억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최고가에 매입한 사람 전세금 땡길 수 있는 최대치를 땡겨서 팔억에 갭 투자를 했는데 매매가 하락으로 그 갭 투자한 금액의 대부분을 이미 날린 상태죠. 근데 이 십이억에 전세 들어간 사람 지금 거의 매매가와 근접한 상황인데 이 집에 계속 살 이유가 없습니다. 돈 빼달라고 하면 다른 세입자를 받아서 돌려줄 수밖에 없는데 전세가는 떨어져서 이제 육억 수준으로 내려와 있죠. 나머지 육억을 돌려줄 방법이 이 사람한테는 없습니다. 그동안 과열됐던 시장, 또 집값의 상승을 이끌었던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시장, 그 후유증 모든 지역에서 나타날 수밖에 없고 이는 시장에 큰 충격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개포동 일대 재건축을 통해서 강남 신축 대단지로 다 거듭난 지역입니다. 그 중에 한 단지, 여기 같은 경우 계약갱신 청구권 이슈로 높게 받은 전세가를 받은 물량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이것들 이제 전세기간 만료돼가지고 다시 전세를 놔야 되는 물량들인데 이 차이만큼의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능력을 갖춘 사람 거의 없습니다. 이 단지에 지금 전세 매물 십억부터 나와 있죠. 전세가 수백 건이 나와 있지만 소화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전세금 십팔억까지 받아놓은 단지인데 지금 십억에 내놔도 물건이 바로바로 나가지 않습니다. 주변에 수많은 공급이 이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옆에 신축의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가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 전세 매물 천 건이 넘게 나와 있어요. 이미 사 년 가까이 지난 아파트 전세 십억 넘게 내놓고 있는데 여기는 구억부터 나와 있습니다. 더 새 집에 더 싼 물건이 주변에 즐비한데 누가 그 집을 채워줄 수 있을까요? 이들은 세입자를 구하지 못하면 돈을 돌려줄 수가 없어요.
또 개포와 비교될 수 있는 단지, 송파의 매머드급 단지, 여기에 전세 칠억대에 나와 있습니다. 전세가 여기도 구백 건 가까이 나와 있죠. 집주인들 무서워서 급매 가격은 부동산 사이트에 올리지도 않는 시장인데 지금 공개된 금액이 칠억대에 나와 있습니다. 강남이라고 예외가 아니라는 거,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우리나라 최고의 단지라고 추켜 세우는 아리팍 같은 경우 여기도 전세 매물이 이백 건 가까이 나와 있죠. 아리팍 손바뀜한 거 제가 기사로도 설명을 드렸는데 대부분이 갭 투자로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이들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받을 수 있는 최대치의 전세를 채워서 매입했던 사람들인데 그들의 전세기간이 끝나는 시점이 내년에 도래를 합니다. 지금 전세 매물 십삼억대부터 나와 있죠. 여기 입주할 때 이 정도 수준까지 전세가는 내려와 있습니다. 기존 전세금만이라도 대신 내줄 세입자를 구하기 위해서 이런 정도까지 금액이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이 년 전에 전세 계약한 사람들 보면 다 그 이상으로 대부분 계약을 했죠. 전세금 지금 십삼억부터 나와 있는데 거의 삼십억 가까이 전세로 받아놓은 이 많은 물량들 다 역전세를 대기하고 있는 물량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강남의 집주인들 경제력 있다고 믿지만 이들 마련해야 되는 돈이 수억에서 십수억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이들도 감당할 수가 없어요. 다른 지역들도 마찬가지이죠. 지티엑스 호재의 양주 같은 경우 여기 제가 예로 들어 많이 설명을 했었는데 양주도 뭐 칠억 넘는다고 그렇게 과열이 됐었어요. 근데 일 년 만에 사억대로 내려왔죠. 여기 전세가 오억 넘게 받아놓은 집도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전세가 이억에서 이억 중반 정도 이 정도에 겨우겨우 나가고 있죠. 대부분의 전세계약 물량들 이거 전부 다 역전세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물량들입니다. 이 집주인들 이 돈 돌려줄 능력 될까요? 대전, 세종과 더불어서 엄청나게 가격 상승을 보였었던 그런 지역인데 여기도 집값 속절없이 떨어지고 있죠. 육억 한다던 집이 삼억 반토막이 난 상황입니다. 이제 전세 이억대 중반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육억에 사억 전세 준 사람, 이억에 갭을 주고 샀던 사람들인데 그때 들어간 이억 이미 사라진 지 오래고 새로 세입자를 구해도 절반 가까운 무이자 사금융 그 사채 빚을 갚아야 하는 상황이죠. 이러니 내년에는 이들이 견디지 못하고 쏟아내는 물량 때문에 더 집값의 하락을 가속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의 투자 환경 더더욱 안 좋죠? 고금리 환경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 기준금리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렸고 우리나라는 삼 점 이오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한미 기준금리의 역전 격차가 커지고 우리나라 상대적으로 자금을 구하기 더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고 기준금리와 별개로 시장금리는 더더욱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계속 올릴 예정이죠.
점도표를 보면 구월에 나왔던 점도표 내년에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십이월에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로 그 폭을 더 올린 상황입니다. 내년 지나가고 후년 또 그 후년에도 최소 이 년간 기준금리를 삼 퍼센트 이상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돈 펑펑 쓰던 그 시기의 기준금리 영 점 오에서 일, 뭐 요 정도 수준을 유지하면서 썼었는데 향후 삼 년간 유지될 기준금리는 삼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이 얘기 예전과 같은 상황이 쉽게 다시 돌아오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잠깐 버티고 될 수 있는 상황이 절대 아니에요. 경기가 침체될 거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예상대로 안 될 거다. 이러한 신락 같은 희망을 갖고 있지만 희망에 불과하죠. 물가는 조금 꺾이는데 경기가 약간 위축되는 현상이 나타나니까 긴축의 속도를 조절하고는 있지만 더 큰 문제는 임금 인플레입니다. 임금 인플레가 되면 인플레이션이 고착화될 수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보다는 인플레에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어요. 긴축의 속도 조절을 할지언정 그 방향성은 바뀔 수가 없습니다. 유럽도 빅 스텝을 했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 유례없는 자이언트 스텝을 해가지고 이 빅 스텝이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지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평상시에 비해서 엄청나게 높은 폭의 인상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속도 조절이라고 해도 자이언트 스텝에서 빅 스텝으로 내려오는 이 정도의 속도 조절이지 인상을 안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유럽도 영 점 오 올리고 영국도 영 점 오를 올렸어요. 영국 같은 경우 지난해 십이월부터 시작해서 아홉 차례 연속 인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의 기준금리 이천팔 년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꾸준한 금리 인상을 필수적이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돼야 목표치인 이 퍼센트대 물가 상승률이 될 거라고 전망하면서 계속해서 금리를 올린다. 이게 기본 방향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 경기 부양을 위해서 다른 나라와 역행하는 정책을 했는데 사실상 금리 인상 조치를 했죠. 일본이 다른 나라와 달리 완화적인 정책을 할 수 있었던 이유, 물가 상승률도 다른 나라보다 훨씬 낮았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해왔는데 지난달 대비해서 삼 점 육 퍼센트 사십 년 팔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니까 이번 조치를 했어요. 내년에 금융 환경, 금리는 계속 올라가는 이러한 환경입니다. 부동산 시장을 부양할 수 있었던 거 초저금리를 통해서 빚내서 집 사라 이거 해가지고 그동안 뛰어왔었던 그런 시장인데 금리의 상승은 향후 삼 년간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그동안 부동산 불패 신화에 수많은 아파트들이 지어졌고 이들이 집으로 돌아오는 시점 내년이죠. 삼십오만 가구의 입주 폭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주 물량 같은 경우 올해도 많았는데 올해보다 내년에 오 퍼센트나 더 늘어나요. 인천 같은 경우 사만 가구 넘게 들어오죠.
아직 돈을 다 치르지 않은 그런 물량들입니다. 이들 손쉽게 분양받았던 이유, 대출을 통해서 자금을 마련할 수 있었기 때문인데 실제로 잔금 내야 되는 시점에 이 돈을 마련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이것도 시장에 큰 부담으로 남아 있습니다. 물량은 쏟아지는데 매매는 안 되고 전세가는 떨어지고 이러한 실질적인 위협이 내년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그동안 얘기해왔던 거, 집값 비정상적인 수준까지 올라간 상황이니 그 조정의 폭은 더 커질 수밖에 없죠. 아이엠에프가 한국의 집값 하락을 경고를 했는데 완화적인 통화 정책의 낮은 모기지 금리에서 시작된 지금 집값 수준, 정상 가격과의 괴리가 매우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풀린 유동성, 이로 인한 거품이 십 퍼센트 이상 빠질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분석이 고금리 이전의 금액을 기준으로 분석했기 때문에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대출받은 사람들 집 팔아도 빚 못 갚는 상황 당연한 거죠. 곳곳에서 나올 수밖에 없죠. 대출자의 오 퍼센트 얼마 안 되는 것 같이 지금 생각이 되겠지만 이 오 퍼센트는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재산을 팔아도 갚을 수 없는 사람, 그들이 오 퍼센트라는 뜻입니다. 이들만 위험한 게 아니죠. 집값이 떨어지고 있는데도 안 팔리는 시장이고 집을 살 때 대부분 빚내서 샀기 때문에 이 빚을 상환하는 부담은 계속해서 가중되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 대출 금리 때 연소득 일억 천인 사람이 대출 육억을 받으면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근데 금리 지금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죠. 이렇게 되면 디에스알 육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디에스알이라는 거 자기 소득에서 빚 갚는 데 쓰는 돈 사십 퍼센트까지만 쓰라고 하는 게 디에스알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얘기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하려면 사십 퍼센트를 넘으면 안 된다. 이런 기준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금리가 올라가면 육십 퍼센트까지 그 비율이 치솟아 오릅니다. 이 얘기 견딜 수 없는 사람은 훨씬 더 많아짐을 의미하죠. 그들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까지 낮추려면 대출 원금 사억으로 낮춰야 합니다. 이억을 어디서 순식간에 마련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 이들이 다 집주인이고 그들 내년 한 해 버틴다고 이 상황을 모면할 수가 없어요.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집값 좀 떨어졌다고 집 살 생각하고 막 이러시는 분들 있는데 지금은 자기가 갖고 있는 유동성을 체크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기회는 반드시 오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